다음 문제입니다. 동생은 차를 타기만 하면 멀미를 한다. 보기는 탈만해서, 타는 탓에, 탈 때마다, 타는 동안 입니다. 밑줄 친 부분인 뭐뭐만 하면은 모든 A에서 항상 B가 벌어지는 상황에 쓰이는 표현입니다. 여기서 두 문장은 동생이 차를 타다, 그리고 동생이 멀미를 하다 입니다. 동생이 차를 타기만 하면 멀미를 한다는 말은 동생은 차를 타면 항상 멀미를 한다. 이런 뜻입니다.
첫 번째 보기는 탈만해서 입니다. 뭐뭐만에서는 A가 B를 할 정도의 가치가 있다. 이럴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. 예를 들어 자동차가 너무 낡아서 탈까 말까 망설였는데 한번 타보니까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그냥 자동차를 타고 갔다. 이럴 때 어울리는 표현입니다. 그러니까요. 동생이 차를 타는 게 괜찮아서 멀미를 했다는 표현은 어울리지 않습니다. 두 번째 보기는 타는 탓에 입니다. 뭐뭐 하는 탓에는 A 때문에 B가 벌어지는 상황에서 쓰이는 표현입니다. 예를 들어 동생이 어디를 가도 항상 차를 타고 가기 때문에 평소에 걸어 다닐 기회가 없다. 이럴 때 어울리는 표현입니다. 따라서 차를 타기 때문에 멀미를 한다는 말은 어울리지 않는 표현입니다. 차를 타도 멀미를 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 보기는 탈 때마다 입니다. 뭐뭐 할 때마다는 모든 A에서 항상 B가 벌어지는 상황에 쓰이는 표현입니다. 뭐뭐만 하면과 같은 의미입니다. 이게 정답입니다.
네 번째 보기는 타는 동안 입니다. 뭐뭐 하는 동안은 A가 진행되는 중에 B가 벌어지는 상황에서 쓰이는 표현입니다. 동생이 차를 타고 있는 중에 멀미를 한다는 말은 틀리지 않은 표현입니다. 하지만 밑줄 친 타기만 하면과는 다른 뜻이니까요. 틀린 답입니다.
다음 문제입니다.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바람에 기차를 놓쳤다. 보기는 일어난 탓에, 일어난 김에, 일어나는 대신, 일어나는 대로 입니다. 밑줄 친 부분인 뭐뭐 하는 바람에는 A 때문에 B가 벌어지는 상황에 쓰이는 표현입니다. 여기서 두 문장은 아침에 늦게 일어나다 그리고 기차를 놓치다 입니다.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바람에 기차를 놓쳤다는 말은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기차를 타지 못했다는 뜻입니다.
첫 번째 보기는 일어난 탓에 입니다. 뭐뭐 탓에는 A 때문에 B가 벌어지는 상황에 쓰인다고 설명했습니다. 뭐뭐 하는 바람에와 같은 의미입니다. 그래서 이게 정답입니다. 두 번째 보기는 일어난 김에 입니다. 뭐뭐 하는 김에는 A를 기회로 삼아 B가 벌어지는 상황에 쓰이는 표현입니다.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늦게 일어났습니다. 이걸 기회로 삼아서 오후에 약속도 모두 취소하고 집에서 푹 쉬었습니다. 이럴 때 어울리는 표현입니다.
그러니까요. 아침에 늦게 일어난 것을 기회로 기차를 놓쳤다는 말은 어울리지 않습니다. 세 번째 보기는 일어나는 대신 입니다. 뭐뭐 하는 대신은 A를 대체하는 다른 상황에 B가 벌어질 때 쓰이는 표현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니까요. 아침에 늦게 일어난 것이 기차를 놓친 것을 대체한다는 말은 어울리지 않습니다. 네 번째 보기는 일어나는 대로 입니다. 뭐뭐 하는 대로는 A가 벌어진 직후에 B가 벌어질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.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바로 기차를 타러 갔다. 이럴 때 어울리는 표현입니다. 따라서 아침에 늦게 일어난 직후에 기차를 놓쳤다는 말은 어울리지 않습니다.